꾸덕하고 쫀득한데 살은 진짜 잘 빠지는 그릭요거트 만들기. 준비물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신청, 그리고 댓글. 최근에 내돈내산한 로이첸 그릭요거트 기계로 1차 유청 분리를 먼저 해봤습니다. 서울우유 플레인 요거트 1.8리터를 콸콸콸 부어서 뚜껑을 덮은 뒤에 24시간 동안 냉장 보관만 하면 끝입니다. 이 유청으로 나중에 리코타 치즈도 만들어 볼게요. 와, 뚜껑을 열었는데 이렇게 쫀득하고 크리미한 요거트가 탄생이 됐습니다. 제가 만들어서 그런지 진짜 맛있더라고요.
완전 생크림 같아요.
자, 1차보다 조금 더 꾸덕하고 쫀득한 그릭요거트 원한다 라고 하시면 꾸덕봉과 누름판 끼워서 다시 12시간 냉장 보관해주시면 끝입니다. 1차 때보다 조금 더 꾸덕해지고 약간 쫀득쫀득한 질감이 예술이었습니다. 직접 이렇게 만들어 먹으니까 훨씬 맛있었고요. 진짜 진짜 뿌듯했어요. 부드러운 거, 꾸덕한 거 어떤 게 더 좋아요?